이렇게 딱 올리잖아. 그럼 이 상태에서 나는 그냥 이거야, 사실은. 이렇게 움직인 거야. 이거밖에 안 했어. 근데 이게, 이게 헤드가 가서 이렇게 헤드가 가고 헤드가 가고 헤드가 간 거지. 근데 이거 떨어지는 걸 내가 떨어진다 생각하고 자꾸 끌고 내려오면 안 된다니까. 이렇게 갔어. 이렇게 들고.
그럼 길다란 채는 길어서 끌고 내려오니까 맞는 거예요, 그럼?
그거는 끌고 내려오면은 땅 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그런 습관을 안 가지겠지 좀. 끌고 내려오는 순간 채가 기니까 이거 땅을 먼저 쳐버리니까. 그러니까 잘 던지, 그냥 빨리빨리 던져야지.
기니까는 그냥 던져버리고 짧으니까는 가지고.
던져버리지. 짧으니까 내가 좀 끌고 와도 되겠다 생각하는 거야. 똑같은 거야.
와.
근데 나는 항상 채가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고 있다 그러면 나는 이러려고 버티는 거고, 그러면 채가 더 잘 넘어가거든. 채가 이렇게 온다 그러면 나는 다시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야. 근데 그게 안 보여요. 왜냐면 상쇄가 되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 근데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면 같이 가겠지. 몸 축이 나간다고. 그러니까 축을 지키기 위한 방법은 저번에도 얘기했죠. 카운터 밸런스라고. 일로 가면 버티는 거고 일로 가면 이렇게 버텨야 되는데 몸이 따라가고 있는 거거든. 따라가면 계속 축이 움직이는 거야. 채가 일로 가는 순간 나는 버티는 거야. 채가 올라갔다가 일로 가는 순간 나는 또 버티는 거지. 항상 반대로 하는 거야. 이런 느낌.
진짜 아무리 봐도 이게 그냥 끌고 내려오는 것처럼 보여요.
그쵸. 그, 그거는 이제 보이는 것과 하는 게 다른 그 차이인 거죠. 절대로 손으로 끌고 오면은 그런 동작을 할 수가 없어. 무거운데, 이게 얼마나 무거운데요. 그냥 이렇게 놓은 거야. 놨는데 내가 간 거지. 이걸 내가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면 할 수도 있지만 이걸 빠르게는 할 수가 없어. 빠르게 하려다가 내가 다칠걸? 근데 이거는 빠르게 할 수 있지. 이거는 내가 돌린 게 아니잖아. 어, 얘가 움직이고 있는 걸 내가 그냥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 거야. 근데 요 모습만 보면 마치 이 사람이 이걸 세게 돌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지. 절대 아닌 거죠. 이게 움직이고 있고 나는 오히려 수동적으로 패시브한 수동적인 움직임으로 수동적으로 따라다니고 있는 거야.
그러면 만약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자리에서 이렇게 내리면은 보일 때도 이렇게 되지 않나?
근데 안 멈추잖아.
손이 펴져가지고 이렇게 보이지 않아요?
그치. 근데 그게 멈추면 그렇게 될 텐데 내가 만약에 손을 이렇게 폈는데 여기서 멈춰. 그럼 이렇게 보이겠지. 근데 이게 멈추지 않고 연결이 되잖아. 그럼 그렇게 안 보인다니까.
그런 거.
그렇지. 그게 지나가면 그렇게 안 보인다고. 나는 손을 여기서 핀 거라니까. 나는 손을 여기서 이렇게 핀 거야. 근데 그 다음부터는 얘가 움직이는 걸 따라가고 있는 거라고. 절대로 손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니란 거지.
이렇게 치면은 사람들이 야, 이걸 이렇게 꽉, 절대 아니지. 그걸 어떻게 그렇게 하나. 이게 무거운데.
보이는 거랑 하는 거랑 정말 다르네요.
그렇지. 여기서 푼 거야. 이렇게 풀어야 돼.
안녕하세요.
네. 자, 연습.
좀, 좀만 하고 갈게요.
네.